안녕하세요. 저희는 4명의 아띠예요. 오늘은 뭐 해볼 거예요?
오늘은 누가 더 아재인가 알아보겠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아, 좋아요.
그래요. 좋아.
오케이.
완벽했어.
플러스 설명 들어갑니다. 출제자는 수박, 문제를 맞추는 사람은 설기, 리훈, 루아입니다. 방법은 사투리 맞추기 때와 똑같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보고 와주세요. 문제를 잘 맞춘 순서로 나이를 정해 정해진 나이로 다음 녹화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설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전 준비됐어요.
자, 잘 들으십시오.
오.
네.
네.
높은 곳에서 아기를 낳으면?
응? <laughs> 높은 곳에서 아기를 낳아요?
네? 높은 곳에서 아이를 낳으면 아이가 떨어지겠죠?
뭐야?
맞네.
이게
아기가
뭐요?
뭐예요?
너무 잔인한 문제인데?
아재 개그라고요.
네?
높은 곳 이거 너무 어려워.
높은 곳에서 아기를 낳으면? 살짝 이게 넌센스 퀴즈 같기도 하죠.
아기? 너무 <laughs> 아, 제가 말하니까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
이게 뭐야?
너무 잔인한 거밖에 생각이 안 나.
높은 곳에서 아이를 낳으면 <laughs> 높은 곳에서 아이... 힌트 있나요?
힌트는 동물.
동물?
동물이에요? 동물?
네, 동물 중에서 생각해보세요. 이게 문제를 잘 생각해봐요.
어,
높은 곳에서 아기를 낳으면?
높은 곳에서 아기를 낳아요?
높은 곳에서 아이를 낳는다는 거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일단 새라는 거예요. 날 수가 있잖아요.
아, 현실적으로 생각하지 마요. <laughs>
아니죠. <laughs> 네. 그, 야, 새도 하늘에서 아기를 아, 그건가?
현실적으로 생각해서 답이 나올 게 아니에요.
하늘이 아니고 높은 곳이구나.
그치.
네, 높은 곳. 살짝, 좀만 더 생각해봐요.
설마 이런 거 영어 들어가나요? 저 영어 들어가면 잘 못하는데.
그럼요. 영어 들어가요.
아, 젠장.
영어에 들어가. 그러면 약간 높은 곳이면 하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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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이? 하이?
하이래. 약간 높은 곳이니까 하이니까 뭐야? 하이파이브?
동물, 동물.
<laughs>
동물, 동물.
아니, 동물이, 동물? 하이?
중에 하이가 들어가는 거 있어? 하이에나.
정답!
오! 아, 하이에나!
너무 쉬운.
애를 낳아.
<laughs> 대박.
Yes, yes, yes.
아,
우와.
아, 여러분들 아재가 아니셨군요.
상상도 못했다. 그런 거 아직 젊당.
다행이다.
아, 기분 좋아.
다행히 젊어 다행이다.
야, 이번 문제 덜 맞추면 좋은 거 아니야?
아, 그치?
맞아. 사실 이게 많이 맞춰서 좋은 게 아니야.
젊다는 거잖아. 그러네. 아, 근데 모르는 척은 안 할게요. 궁금하기 때문에.
<laughs> 맞아. 모른 척은 할 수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음 문제 주세요.
아, 다음은 저네요.
네, 그러면 이제 설기 정답 맞췄고요.
네.
네.
리윤이한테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번 너무 어려워요. 사투리보다.
그니까.
근데 이건 쉬울 것 같은데요?
아, 진짜요? 믿어볼게요.
네.
고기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개는?
고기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개?
네.
고기를 먹을 때마다 따라온다고요?
어, 이거 뭐야, 그게?
개가? 그건
네.
개가?
원래 있는데 일상생활에서도 고기 먹으면 개가 당연히 따라오지 않을까요?
나도 좀, 나도 좀 <laughs> 따라오지 않나?
아이, 일상생활로 생각하지 말고요.
<laughs>
개가 따라온다.
<laughs> 아, 고기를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개.
한 거 아니야? 너무 어려운데?
개 고기를 먹을 이번에도 영어 들어가요?
이거는 동물 아니에요. 영어 없어요.
어, 좋은데.
에?
물건입니다. 물건.
물건이에요?
물건?
물건이에요? 너무 <laughs> 잠깐만 너무 어려운데?
에,
잠깐만. 아 빨리 맞추고 싶은데.
고기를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개?
좀 더
음.
네. 좀 더 생각해보고 못 맞히겠으면은 얘기해줄게요.
알 것 같아.
아, 힌트를 줄게요. 힌트.
힌트를요? 아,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어,
너무, 아, 너무 젊다. 너무 행복한, <laughs> 긍정적.
그러니까, 아,
리훈아 넘겨도 돼. 리훈아 넘겨도 돼.
어? 아, 나 맞추고
웃겨도 돼, 리오나.
넘겨가지고 우리들이 맞출게.
싶어. 아, 너무, 아, 오, 맞아요.
아직 두 번의 기회 남았어요.
좀만, 한 번만 맞춰볼게요.
리윤이한테.
한 번만 해볼게요. 개가, 사람이 강아지를 따라, 잠깐만.
아니요, 고기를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개는?
가, 고기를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개?
응.
고기를 먹을 때마다 왜, 모르겠어요.
따라올 수 있지.
그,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럴 수도 있죠.
미안하다! 못 맞춰서 그랬다. 뭐가 좋을라나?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 맞춰보세요.
모르겠어요?
네.
좋아.
네. 네, 루아.
개,
네?
개.
네?
네?
응? 집게요?
에.
<laughs> 안 들려요. 아, 집게요, 집게.
집게래요, 집게.
집게요. 땡.
저도 같이 맞춰도 되는 거죠?
응?
그럼 다 같이 맞추는
네,
네네네.
거니까.
그럼요.
다 같이 맞추는 거죠.
지금 모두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힌트를 드릴까요?
물건인데 강아지가 어
사람이 밥을 먹고 있을 때 강아지가 쫓아온다.
아니 그러니까 고기를 먹고 있을 때
고기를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개.
이게 집게 맞는 거지. <laughs>
왜 집게야? 근데 왜 집게예요?
아,
집게 고기 할 때 집게하고 찝고 이렇게 하잖아.
고기 구울 때 집게로 굽잖아요.
그게 뭔 상관이에요?
좀 접근은 비슷해요, 지금. 다들 접근이.
아, 접근이 비슷하다고요?
그러니까 집게 개가 들어가잖아.
네, 고기를 먹고 나면, 아, 너무
그럼 코끼가 따라와야죠.
좋아.
고기를 먹을 때.
왜 개가 따라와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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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 개, 집게는 그 개짠데.
좋아.
그 개가 그 개일 수도 있잖아.
좋아, 이쑤시개.
어, 정답! 이쑤시개.
왜 이쑤시개예요?
왜 이쑤시개냐고요?
고기를 먹으면 이에 끼잖아. 어.
아,
그래서
개. 이수시 개. 그 개. <laughs>
입니다. 이해했습니다. 저 이해했어요. 무시하지 마세요.
그럼 다음 문제 주시죠.
이해했다고요.
<laughs>
네, 루아 차례입니다.
루아한테 이제 문제 주겠습니다.
네.
아, 이것도 이게 너무 쉽.
아, 쉽다 하지 마세요. 아까 너무 어려웠어요.
<laughs> 아, 아니야.
저희가 초라해져요. <laughs>
<laughs> 알겠어요. 여러분들 너무 젊어가지고, 아, 이런.
아,
<laughs>
신사가 자기소개할 때 쓰는 말은?
신사가 자기.
순서입니다.
정답.
어, 뭐야? 미쳐. 아니, 왜 이렇게 잘 맞춰?
어, 그니까?
어머, 나 상상도 못했다. 상상도 못한 잘하지.
안녕하세요. 아지메 로아입니다.
와,
자, 다음 문제.
네.
추장보다 높은 사람은?
네? 추장?
뭐라고요?
<laughs> 나 이것도 알 것 같아.
추장보다 높은 사람은?
잠깐만, 한 번만 더요. 수정보다 높은 사람이요?
아니요.
소장보다.
추장보다 높은 사람은?
고추장.
정답!
이건 알고 있었어.
아니, 다들 이렇게 잘해? 나만 이러다 빵 하나도 못 맞추는 거 아니요?
<laughs> 그니까.
제일 쉬운 거 없나요?
자, 다음 문제.
<laughs> 네.
다음 문제 갑니다.
네.
불에 타는 국사책을 세 글자로 하면?
어디 산다고요?
불에 타는 국사책?
불에 타는 국사책을
아,
세 글자로 하면?
불에 타는 국사책?
국사책.
국사체? 뭐지?
국사책?
불에
한국책.
불국사?
정답!
어, 맞아요?
나도 그거 생각했는데.
<laughs>
불국사
나도.
어, 너무 쉬웠네.
맞습니다.
<laughs> 난 너무 쉬워서 아닌 줄 알았어.
네. <laughs> 자, 다음 문제.
네. 누구야? 루아인가?
네.
네, 루아입니다.
네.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돈은?
오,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돈이요?
어, 나 이거 알 것 같아.
네.
너 이거 알지?
할머니요.
<laughs>
너무 쉬워.
정답입니다.
이거 초등학생 때 많이 썼어.
어, 맞아.
남자애들이.
아, 그래?
응.
자, 다음 문제 설기죠?
네.
네?
네, 다음 문제 설기인데요. 설기한테 줄 문제는 병아리가 잘 먹는 약은?
병아리가 잘 먹느냐?
알아.
네.
아! 삐약!
다음 주에도 찾아주실 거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